가성비는 큐센 좀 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굳이 제가 키보드를 지금 잘 쓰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뭐 고장이 나거나 이러면 한번 써볼 것 같긴 한데 가성비로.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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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enough minerals.
형님 도망갈 것 같으면 아예 말을 꺼내질 마세요 형님. 에? 해주경님, 예. 이천, 아, 우리 해주경님 근데 서울에 계시지 않나요? 자, 일단 테란으로 이제 설명하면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란 같은 경우는
Not enough minerals.
아, 되겠다. 오늘 뚜까 랜덤 좀 해야 되겠네요. 뚜까 랜덤 빨리 접속해, 해야 되겠네요. 뚜까 랜덤이랑 일 대일만 하겠습니다. 어, 출발, 오케이. 자, 일단 테란을 할 때는 mechanic과 bionic 두 이제 빌드가 있는데요. 보통 그냥 공방은 구십 퍼센트 bionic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가는 게 좋아요. 왜냐? 공방 행님들은 어떤 플레이를 할지 모른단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mechanic을 하면은 mechanic 하는 테란이 있으니까 어, 쟤를 조금 보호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자기 그냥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그런 행님들도 많이 있단 말이죠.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종족이 불리할 때는 mechanic을 가게, 가게 되면은 우리 팀의 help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bionic으로 가는 것이 초반에 일단 험하게 가지 않는 방법이 되겠고요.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bionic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탱크가 좀 늦지만은 이 marine medic이 갖춰진 타이밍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한번, 어, 초중반 이제 넘어가는 그 타이밍에 시계 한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밀 수 있는 그런 이제 상당히 좀 좋은 플레이입니다. bionic도. 근데 요즘은 이, 아, 근데 푸프테네요. 자, 푸프테인 경우에는 일단 bionic 무조건 가야 되고요. 자, 상대가 토스 두 명이기 때문에 zealot 투칼라에 marine medic까지 이제 오게 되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벙커를 야무지게 깔아줘야 되겠습니다. 야무지게. 벙커 세 개, sunken 열 개. 자, 이렇게 포막을 하죠. 이렇게. 어. 요런 플레이를 보통 많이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저를 일단 막기 때문에 오로 가겠네요. 상대는. 저 막아놓고 오 갈등요. 자, 그리고 입구에다가 벙커를 지으면은 요거 바로 뚫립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입구에 벙커 지으시면 안 되고 command 옆에다가 이렇게 지어주셔야 돼요. 왜냐? 이제 공격을 다 하고 있을 때 요거를 고치러 십이 기가 나가다가 깨진단 말이죠. 입구가. 자, 그러면 입구 뚫리면은 안쪽에 벙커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즉사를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입구보다는 command 옆에다가 지어줘라.
자, 지금 보면 가스를 올리고 있죠. 가스를 쓸 일이 없어요. 왜냐? 가스를 저 쓰기 전에 sunken을 안 지으면 일단 바로 죽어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저그는 일단 sunken을 무조건 열 개 깔아야 됩니다. 자, 안 막혔으면은 칠 help를 좀 가져야 되겠죠.
Not enough minerals.
자, 칠로 지금 계속 가고 있죠. 자, 저글링을 찍고 있네요. 아, 안 좋아요. 자, 저거 막을 때 아까 저 전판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드론을 찍으면서 sunken을 지으면서 막으라 그랬죠. 그래야 히드라가 빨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글링 지금 맞긴 했는데 요게 아무 쌀데기가 없는 이제 저글링이 됐죠. 어, 지금 뭐 영러시 갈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다. 어. 여러분들 아나바다 운동에서 못 쓰는 이상한 게임기 같은 거 사가지고 한 번 하고 고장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유닛이다 이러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일단 저글링을 또, 또 버리보네요.
Not enough minerals.
이것도 그죠? 자, 지금 보면은 너무 느리죠? 지금 딱 타이밍에는 보통 한 육 해처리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히드라 준비를 이제 슬 해줘야 된다 말이죠. 자, 그러면서 일단 계속 이 서플을 안 박히게 좀 해주고요. 자, sunken 열 개 이상 기본으로 깔아줘야 되고요. 열 개 하란다고 딱 열 개까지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열 개가 기본이고 플러스 알파로 더 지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그가 아까 오들레이를 했기 때문에
Upgrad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가스 캐지 말고 일단은 드론만 뽑으면서 sunken 열 개 박아주셔야 됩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그러면서 자, 터렛 지어주고요. 자, 메딕 길막. 자, 메딕 길막이 줍니다. 메딕 길막. 메딕 길막. 자, 메딕 길막. 자, 메딕 길막이 어떤 효과냐면은 이 zealot한테 못 때린단 말이에요. zealot이 칼을 이렇게 슉 이렇게 던질 수 없단 말이죠. 이렇게 메딕 길막으로 이런 식으로 막아주면은 zealot이 막 그냥 앞에서 구경만 하다가 멀뚱멀뚱 구경만 하다가 잡히는 그런 이제 상황이 생기는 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순간적인 메딕 길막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마린을 계속 뽑아주면서 자, 다크 대미는 이제 얼추 됐고요.
Research complete.
자, 요 오른쪽에 이렇게 딱 해놓고, 자, 그렇죠. 저그가 이제, 자, 저그 sunken 열 개라니까 sunken 열 개 절대 안 하네. 자, 일단은 sunken 열 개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sunken을 안 깐다고 뭐라 하지, 많이 깐다고 뭐라 하진 않습니다. 어. 아니, 왜 그렇게 방어를 잘하세요? 하면서 욕하진 않잖아요. 어. 왜 이렇게 방어를 그지같이 하세요? 라면서 하면서 욕하지. 어, 그렇기 때문에 방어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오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시가 테란이기 때문에 옆탱크, 옆탱크를 이제 당하게 되는 거죠. 옆탱크. 자, 됐습니다. 이제 한번 뚫어주면서, 자, 뚫자마자 어디로 가냐? 세 시 테란이나 아홉 시 토스로 갑니다. 근데 세 시 테란을 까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자, 뚫어줍니다. 자, 그리고 상대 병력이 우리 팀 쪽으로 간 걸 확인하고 뚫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상대 병력이 오고 달려들 때 포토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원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안 뚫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기 때문에 시원하게 뚫으면서 미리 좀 성크를 좀 해놓으면 됐겠는데, 자, 일단은 칠행님을 help하는 것보다는 삼을 까는 게 조금 좋은 판단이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이 좀 되고요. 자, 물론 그 판단이 옳지 않은 판단일 수도 있지만은, 자, 갑니다. 자, 갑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뚫으세요. 뚫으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뚫으세요. 자, 미리 sunken 열 개를 했으면 형님이 아마 안 죽고 버텼을 겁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제가 볼 때는 command 까기는 좀 힘들 것 같지만은 에스씨브이는 좀 골로 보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medic 다시 뽑아주고요. 자, 그리고 가스를 오 가스까지 올려주세요. 보고 보고 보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드론이 왜 여기로 왔어? 아, 아, 왜 여기로 왔어요? 아, 미네랄 같이 파야 되잖아요, 선생님.
Upgrade complete.
자, 제가 볼 때 근데 상대 테란이 그닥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역전이 좀 보이고요. 자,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자, factory 일단 팔 factory까지 올리고요. 그리고 two starport를 올려줍니다. two starport. 자, 그러면서 barrack을 두 개를 들어가고 입구를 막아줍니다. 자, 입구를 막아주고요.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벙커에는 하나 넣어놓고요. 그래서 탱크 는구기 플레이로 가주는 거죠. 자, 일꾼은 막 다섯 마리씩 쭉 찍으세요. 무조건 많이 찍어야 됩니다.
자, 좋아요. 자, 결국 탱크 능보기로 제가 구를 깔 때까지만 오행님이 살아만 있다면 역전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죠.
Add-on complete.
자, turret은 일단 조금 그래도 잘 깔아놓는 게 좋아요. 셔틀이 테란간에 돌아보거든요. 오형님 그냥 방어만요. 제가 저 구 깔 예정.
Add-on complete.
자, 구를 깔 예정이니까 일단 방어만 좀 해주셔도 됩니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예, 좋아요.
Complete.
넘기기 할게라는 말이 왜 이렇게 든든한 말인지 모르겠네요. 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Base is under attack.
자, 저 하템 대박아서 무섭거든요.
Research complete.
자, 하템, 하템 대가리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점사 요베니언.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id someone page me?
자, 하템만, 하템만.
Insufficient Vespene gas.
Where does it hurt?
안 뚫리죠, 안 뚫리죠. 자, 좋아요.
Did someone page me?
자, 그러면서 육가스까지 가주고요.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Need medical attention?
자, 옆탱 작업해주면서 상대가 지금 저 못 들어온 것은, 아, 아까 저거 죽였어야 됐는데 라고 하면서 후회할 그런 이제 상황을 결국 만들게 될 거예요.
Where does it hurt?
자, 포토가 있죠. 내라세. 그냥 그냥 내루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포토를 여러분들이 탱크가 이깁니다. 어, 쫄아가지고 안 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려. 자, 요 눈에 보이는 질럿이 다 죽으면은 내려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 이업 찍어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uckle up. Strap yourself in, boys. Go ahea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marine medic은 효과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카소티어! 안 되이네. 안 되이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이스!
Buckle up. I copy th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카소티어! 대구리 까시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캐리어는 상당히 좋지 않은 유지네요, 지금 이 상황에. 바빠 죽겠는데 지금 캐리어가. 자, 일단 삼은 깠는데요, 일단.
Go ahead, H Q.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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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Buckle up. Input coordinates.
큰일이네. 가스 먹어야 되는데 저그가 여기다가 hatchery를 짓는 바람에 밑에 가스를 못 먹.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put coordinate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발키리를 모아줍니다.
Destroy.
자, 일단 뭐라도 근데 가스를 지어야 돼요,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못 막나?
Valkyrie prepare. Destination. Go ahead, H Q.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Where does it hurt?
Destination, buckle up. I'm listening. Yes, sir. Buckle up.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Complete.
Buckle up. I'm listening.
잘 막고 있거든요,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put coordinates. Strap yourself in, boys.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Input coordinates.
피카소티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ady to roll out. Identify target. Perfect. Orders, sir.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Go ahead. Orders, sir.
자, 발키리로 일단은 최대한 어그로를 갖다가 끌어줍니다.
Something destroyed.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Go ahead, H Q. Destination. Valkyrie prepare. In transit, H Q.
빈틈이바 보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copy that. Buckle up. Destination. Orders, sir. Move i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고 슛! 슛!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on't keep me waiting. Of course, my dear. I'm eager to help. Need something destroyed?
Insufficient Vespene gas.
Of course, my dear.
아주 잘했.
Don't keep me waiting. I'm eager to help.
이런!
Something destroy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chtung! Ready to roll out. Of course, my dear. Don't keep me waiting. Yes, sir. Identify target. I'm eager to help. Need something destroyed? Don't keep me waiting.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chtung! Perfect. Absolutely. I'm eager to help. Move it. Proceed. Absolutely. Perfect. Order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Jawohl.
아, 캐릭터 안 죽어.
Orders, sir. Perfect. Yes, sir. Identify target. Destroyed. Don't keep
아, 이게 일, 이업밖에 안 되니까 그런가 봐.
Of course.
죽어! 죽으라고요!
Jawohl. Achtung!
죽으라고요!
Orders, sir. Yes, sir. Orders, sir. Yes, sir. Move it. It's
나이스!
I am eager to help.
자, 그리고
Need something destroyed? Of course,
자, 이번에 또 캐리어 한 번 더 하면은 스커지에 완전 그냥 끝장나겠네요.
Forces are under attack.
Need something destroyed? Don't keep me Achtung!
어, 캐리어 안 하네. 자, 캐리어를 안 한다. 그러면 굳이 발키리를 할 필요가 없죠.
Achtung!
자, 그러면은 발키리를 갖다가 조금 버립니다.
I am eager to help.
필요가 없으니까.
Need something destroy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 am eager to help. I am eager to help. Perfect. Don't keep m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십이 팩토리. 저는 십이 팩토리를 상당히 좀 좋아하거든요.
Don't keep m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 크립 되게 안 없어지네. 오염이 돼 있네요. 오염이.
Don't keep me waiting.
오염이 돼 있네요. 됐어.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자, 일단 스캔이 없으니까 좀 답답한 면이 좀 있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일, 일업은 끝났고 이제 삼, 삼업. 자, 와, 이거 오행님이 너무 잘했는데요. 어. 자, 오행님이 너무 잘했네. 좋았어예. 와, 오행님이 너무 잘했는데? 좋습니다. 그 캐리어를 솔직히 막을